졸려? 어?
아니요?
자, 보자. 에고 에고 서러워 울제 어사또 울지 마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느라. 이것도 관습적인 표현이야. 이런 것도 흔히 맞지? 그리고 복선이지 이런 거 다. 내가 나를 어찌 알고 이렇듯 서러워하느냐. 작별하고 춘향 집에 돌아왔지. 잘 봐. 야, 갑자기 말투가 작별하고 춘향 집에 들어왔지, 돌아왔지 라고 지금 누가 얘기해 주지, 얘기해 주지, 야, 발음이 안 돼. 얘기해 주듯이, 맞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볼까요? 아, 집약하여 전달하는 말투로 이 소설이 판소리계 소설임을 나타내고 있다. 원래 판소리에서 이런 것들은 창 말고 고수들이 옆에서 그리고 나서 뭐 돌아왔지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부분 있잖아. 그런 부분 같은 부분이야. 춘향은 어두침침 한밤중에 서방님을 번개같이 얼른 보고 옥방에 홀로 앉아 탄식하여 하는 말이, 밝은 하늘은 사람을 낼 때 대체로 공평하건만 별표쳐. 원래 춘향전에 이 담긴 사상이 되게 많은데 지금 여러분들 자습서에는 이게 왜 빠져있는지 모르겠는데 뒤에 있나? 이게 바로 인간평등 사상입니다. 인간평등 사상. 알겠지? 이 부분 인간평등 사상이에요. 나의 신세 무슨 죄로 이팔 청춘에 님을 보내고 모진 목숨으로 이 형문 이 형장은 무슨 일인고, 옥중고셀 서너 달에 밤낮 없이 님 오시기만 바라더니 오매불망이지? 이제는 님의 얼굴 보았으나 희망 없이 되었구나. 그지니까 죽어 황천에 간들 옥황님께 무슨 말을 잘하나리. 에고에고 서러워 울제 맥이 빠져 반생반사하는구나. 이것도 편집자 전문평이지? 편집자가 얘기해 주는 거야. 어사또 춘향 집으로 와서 그날 밤을 새겨하고 문안 문밖 염문할세 길청에 가으니 이방이 승방 불러 하는 말이. 자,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봐봐. 이제 이몽룡이 춘향이 면에 갔다 왔지. 그리고 나서 대충 이 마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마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마을 돌아가는 꼴을 얘가 지금 어... 잠복수사? 뭐 이런 거 비슷하게 하는 거야. 이해되지? 그리고 마을을 한 바퀴 딱 돌아보고 있는데 이제 재밌어. 이게 뭐가 재밌느냐? 봐봐. 이몽룡이 마을을 딱 돌아보고 있는데 이미 이 마을에 있는 관리들은 이미 이 마을에 있는 관리들은 아까 그 거지가 암행어사일 거라고 다 예견해. 눈치가 되게 빨라. 근데 뭐가 재밌냐? 변사또만 몰라. 그래서 이게 해학적인 거야. 알겠지? 볼게요.
여보소, 들으니 어사또가 새 문 밖에 이시라고 하더니 아까 삼경에 등불 켜들고 춘향어미 앞에 세우고 왔던 다 떨어진 옷과 갓을 쓴 손님이 아마도 수상하다. 걔가 암행어사 같다. 내일 사또 잔치 끝에 잘 구별하여 별탈 없도록 십 분 조심하십시오. 그럼 긴장감 유발하는 거지, 맞지? 어사또가 그 말을 듣고 그놈들 알기는 안 해? 하고 또 장청에 들어가니 행수군관 거동보소, 뭐뭐 보소가 판소리 청구 공채다. 행수군관 거동보소 뭐뭐 보소. 여러 군관님네 아까 옥주변에서 서성이던 거린이 실로 괴이하더만 아마 분명 어사또인 듯하니 용모 그린 것 내어놓고 자세히 보소. 어사또가 이 말을 듣고 와, 그놈들 귀신이다. 왜? 자기는 암행어사 감추려고 지금 거지 신분을 하고 왔는데 어? 이미 봐봐, 얘네들 아, 걔 암행어사 같은데 하고 다 눈치채고 있으니까 야, 그 새끼들 귀신이네, 귀신 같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하고 헌사에가 들으니 호장 역시 그러하다. 육방 연문 다 한 후에 춘향이 집으로 돌아와 그 밤을 샌 후, 자, 이제부터 뭐다? D 부분부터는 봐봐. 이제 나오는 D 부분부터는 이, 글, 이 글의 마지막 부분 이제 하이라이트. 변사또 생일날입니다. 변사또 생판날이야 이제. 오케이? 요 부분이. 자, 이튿날 출근 끝에 가까운 읍 수령들이 다 모여든다. 운봉에 장관, 구례, 곡성, 순창, 옥과, 진안, 장수, 원님네들이 차례로 모여든다. 변사또 생파에 높은 애들이겠지? 왼쪽에는 행수군관, 오른쪽에는 청령, 사령이 있고. 자, 그럼 이렇게 된 거야. 봐봐. 여기에 이제 손님들이 쫙 다 앉아 있는 거야. 이렇게 손님들이 쫙 다 앉아 있는 거야. 아까 나열했던 손님들이. 여기에도 손님들이 다 앉아 있고, 손님들이 다 앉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에 이제 변사또가 딱 앉아 있는 거야. 가운데 변사또가 앉아 있고, 지금 왼쪽에는 누가 앉아 있다 그랬냐? 왼쪽에는 행수군관이었나? 어딨어?
네, 형수.
어, 행수군관. 행수군관 지금 말로 따지면은 봐봐, 이거 외울 필요 없어. 경호실장. 경호실장. 오케이? 오른쪽엔 청룡사령이지. 청룡사령은 지금 말로 따지면 비서실장. 비서실장. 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리고 봐봐, 이제부터 나올, 봐봐, 이제부터 나올 변사또의 생파에서 가장 핵심은 이 생일 파티가 어때야 돼? 굉장히 화려해야 돼. 이 화려함을 지금 이제부터 나타낼 거야. 그래야 대조되잖아. 탐관오리. 백성들은 먹을 게 없는데 얘는 막 화려하게 사니까. 그 대조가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죠?
본관 사또 주인이 되어 한 가운데 있어 하인을 불러 가로되야 관청생을 불러 다과를 올려라. 그럼 관청생은 뭐냐면은 음식 담당하는 관리야. 육고자를 불러 큰 손을 잡고, 육고자는 백정, 백정을 불러 큰 손을 잡고, 예방을 불러 악공을 대령하고, 예방은 이제 악공은 악기 연주하는 사람이고, 승발을 불러 천막을 대령을 하고. 야 봐봐, 이런 잔치는 위에 막 천막 쳐 있지? 별표. 사령을 불러 자비를 금하라. 별표. 사령은 문지기. 문지기를 불러서 뭐하래? 잡상인을 금지시키래. 맞아? 잡상인을 금지시키래. 이렇듯 요란할제 온갖 깃발이며 사면육각 풍류소리 공중에 떠있고 붉은 옷 붉은 기, 치마 입은 기생들은 흰손 비단 치마 높이 들어 춤을 추고 지화자 두둥실 하는 소리에, 이게 뭐다? 봐봐. 매우 화려한 생일잔치에, 매우 화려한 생일잔치에 별표. 어사의 마음은 심란하구나. 역시 편집자적 논평이고요. 맞지? 편집자가 얘기해 주는 거잖아. 여기서 어사는 암행어사 이몽룡. 이몽룡의 마음은 심란하대. 왜? 아까 얘기한 거잖아. 봐봐. 백성들은 지금 어때? 못 먹고 가난한데 이렇게 화려한 생일잔치를 하니까 암행어사가 마음이 불편한 거야. 지금 이걸 딱 보기가. 이해되지? 이봐, 사령들은 아까 사령이 뭐라 그랬어?
문지.
문지기, 문지기. 자, 이제 봐봐. 요 앞에서 일어나는 일이야. 이제 요 앞에서, 요, 요 입구에서 일어나는 일이야. 야, 얘가 여기 들어가려면 이 문을 통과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 문지기가 지키고 있겠지? 맞아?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지. 이봐, 사령들아. 너희 사또 안주에게, 사또에게 여쭈어라. 먼 데 있는 거린이 좋은 잔치에 왔으니 반어법이고요. 술이나 안주 좀 얻어먹자고 여쭈어라 라고 얘기했는데 아까 봐봐. 아까 변사또가 뭐랬어? 잡상인 금지시키라 그랬지 사령한테. 저 사령의 거동보소. 이것도 판소리적 문체. 뭐뭐 보소는 판소리적 문체야. 우리 사또님이 거린을 금하였으니 어느 양반인지 모르지 그런 말은 내지도 마시오. 등 밀쳐내니 별표. 어찌하니 명관인가. 별표. 반어법이죠? 야, 명관은 뭐냐? 원래 보기 좋다야. 근데 잘 생각해봐. 지금 누가 누굴 밀어내고 있어? 문지기가 암행어사를 쫓아내고 있는 거야. 그게 보기 좋대. 그러니까 반어법이야. 이해되죠? 자, 사백삼 페이지에 판소리적 문체 뭐뭐 보소 이런 부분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판소리계 소설과 일반 소설의 서술상의 차이는 이게 다 모여든다, 모여들었다가 아니라 든다니까 현재형 시점이지? 니네 산문에서 현재형 시점 쓰는 건 다 거의 대부분이 생동감이야. 생동감, 현장감. 자, 그 다음에 이방보 중요한 거 없고요. 자, 볼 거 없네요. 넘겨.
운봉 영장이 그 거동을 보고 봐봐 봐봐. 요 모습을 여기서 지금 신랑이 하고 있는 모습을 여기 있는 운봉 영장이라는 애가 본 거야. 운봉이 본 거야. 그리고 얘가 변사또한테 허락 맡어. 저 거린 의관은 남루하나 몰락한 양반의 자식 같으니 구석에 앉아서 술 한잔 먹어 보내지오라고 변사또한테 얘가 허락을 맡어. 운봉 영장이. 저 거린 의관은 남루하나 양반의 후예인 듯하니 말석에 앉히고 술이나 먹여 보냄이 어떠하오. 본관사또 하는 말이, 본관사또가 누구니? 변사또 하는 말이, 야, 네 마음대로 해. 봐봐. 운봉의 소견대로 하오마는 인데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변사또는 이게. 많은 하는 끝말이 내뱉고 입맛이 사납겠다. 편집자 논평에 서술자가 하는 얘기. 어사또 속으로 오냐. 도적질은 내가 하마 오랄은 내가 받아라. 이게 뭔 얘기냐면은 봐봐. 그래? 도적질은 내, 나쁜 짓은 내가 한다고 쳐. 내가 여기서 무시받아. 하지만 나중에 나갈 때 누가 붙들려 나가는지 보자 라고 마음속으로 얘기하는 거야 지금. 밑에 뭐라고 써있나 볼까요? 잔치에서 실컷 먹고 변사또를 징벌하겠다는 얘기로 변사또를 징계하겠다. 운봉영장 분부하여 저 양반 듭시라고 하여라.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뭐냐? 변사또는 이 운봉영장이 구석에 앉히고 술 한잔 먹히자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알았지? 그러니까 뒤, 뒤끝이 사나운 거야. 어사또 들어가 단정히 앉아 좌우를 살펴보니 당 위에 모든 수령, 다담상, 음식상을 앞에 놓고 진양조가 높아가는데 별표 어사또 상을 보니 어찌하니 통분하랴. 매우 분하다는 뜻이죠. 편집자 제목부터. 야 봐봐. 얘 구석에 딱 앉았어. 여기 구석에 딱 앉으니까 여기 밥상에다 주고 여기를 보니까 막 음식에 막 화려해 화려해 맞지? 근데 여기는 뭐 있어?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보자. 못 떨어진 게상판에 밥상에 다 떨어졌다는 얘기야. 나무젓가락, 당나무젓가락, 콩나물, 깍두기, 막걸리 한 사발 놓였구나. 그럼 뭐야 지금? 야, 여긴 음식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 푸대접하는 거지 지금. 자, 상을 발길로 탁 차 던지고 운봉 영장의 갈비를 가르쳐 갈비 한 대 먹어주고 별표. 자, 보자. 봐봐. 여기 콩나물하고 깍두기가 있으니까 얘가 운봉한테 가, 운봉한테 가. 가서 야, 나도 갈비 줘. 운봉 갈비를 막 찌르면서 나도 갈비 줘 이거야. 이 갈비를 달라는 거 아니지? 뭐 달라는 거야? 먹는 갈비 달라는 거잖아. 동음 이어는 이유가 너도인이지? 맞아? 그러니까 운봉이 뭐라고 얘기해? 다리도 잡수. 야, 갈비 줘 엄마. 그러니까 운봉이 야, 그래 내 다리도 먹어라 이 새끼야 이렇게 어? 말장난치고 있는 거야 서로. 자, 하고는 운봉이 하는 말이 이런 잔치에 풍류로만 돌아서 맛이 적사오니 차운 한 수씩 해보면 어떠하리요. 자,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봐봐. 야, 운봉 입장에서는 지금 변사또 허락 맡아서 왔는데 얘가 막 갈비 달라고 하고 막 지금 난장, 난장 부리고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래, 아, 쫓아내야 되겠다. 야, 우리 시 한 수씩 지어보자 라고 지금 쫓아낼 구실을 만드는 거야.
그 말이 옳다 하고 운을 낼제 높을 고자 기름 고자 두 자를 지어내니 높을 고 기름 고 별표. 자, 보자. 옛날에 한시를 지을 때는요, 봐봐. 이 운자라는 게 있는데 운자가 높을 고자, 기름 고자. 얘 고름할 때 고자가 기름 고자야. 알았지? 어? 뭐 사언 절구든 칠언 절구든 마찬가지인데 그 시의 형식이 정해져 있으면은 요거를 빵빵빵빵빵빵빵 고 빵빵빵빵빵빵빵 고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이게 보통 사언 절구시거든? 근데 이 한시의 형식은 몰라도 돼. 근데 이제 니네 요거 해석하는 건 되게 많이 나와. 한문을 다 외우라는 얘기는 아니야. 금준미주 천일열이요 옥반가요 만성고라. 좋은 항아리에 있는 향기로운 술은 모든 백성의 피요. 옥쟁반에 맛있는 고기는 백성들의 기름이야. 그래서 기름 고자를 쓴 거지. 맞아? 총눈낚시 민눈악이요. 니네 잔치하면 촛불 켜놓잖아. 촛불 눈물 떨어지는 곳에 백성들의 눈물 떨어지고 가성고처 원성고라. 노랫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원망소리가 높다라고 딱 고자 써서 기가 막히게 지었죠. 근데 이제 이 봐봐. 얘는 지금 한시잖아. 한시. 그리고 이런, 여기 이렇게 산문 안에 들어있는 걸 우리가 삽입시라고도 얘기하거든. 이 삽입시의 역할, 가장 대표적인 역할은 산문의 단조로움을 피해주지. 이 안에 운문이 들어있으니까. 맞아? 요 삽입시의 역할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게 탐관오리 경계하는 거, 탐관오리 경계하는 거, 이몽룡의 정체 뭐 이런 거 쭉 다 이거 중요한 거야. 볼게요. 이때 어사또 하는 말이 거린이 어디였어? 한식개나 읽었으니 좋은 잔치를 당하여 술과 안주를 포식하고 반어법이죠? 반어법이죠? 그냥 가기 민망하니 차운한수하리다. 운봉이 반겨 듣고 필연을 내어주니 필연은 붓과 벼루 뭐 글씨 쓸 수 있는 것들을 내어주니 좌중이 다 짓지도 않았는데 순식간에 두 글귀를 지었으되. 자, 이몽룡의 비범함이고 백성들을 생각하고 본관사또의 정체를 감안하여 지었다. 이해되죠? 이해돼? 음. 금준미주 천일열이요. 금항아리 향기로운 술은 천명의 피요. 천명의 피는 뭐 모든 백성의 피요. 옥반가요. 옥쟁반에 기름진 고기는 만성고라. 백성의 기름이라. 운자지 이게 고자가. 총눈악시 민눈악이요. 촛불 눈물 떨어지는 곳에 백성들의 눈물 떨어지고 가성고처 원성고라. 노랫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원망소리가 높다. 이 글의 뜻은 금동이의 아름다운 술은 일만 백성의 피요. 옥소반의 아름다운 안주는 일만 백성의 기름이라. 촛불 눈물 떨어지는 곳에 백성들의 눈물 떨어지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원망소리 높았더라. 이렇듯 지었을 때 본관 사또는 몰라보는데 해학적인 거야.
병사도 무식해서 몰라 이게. 이 새끼 암행어사인지. 운봉영장이 그거를 보고 야, 일났다. 운봉영장은 짐작한 거지 지금? 자, 오른쪽 가볼까요? 자, 크게 중요한 거 없습니다. 이몽룡의 한시 별표 쳐. 한시의 의의와 기능 이거 별표 열 개 쳐. 자, 칠언절구, 대구법, 은유법, 가렴주구. 가렴주구 아까 썼지? 가렴주구 탐관오리가 정신 아프게 하는 거 맞아? 자, 한시의 의의와 기능 볼까요? 작품의 주제를 형상화한다. 억압받는 민중의 마음을 대변한다. 지배층과 피지배층의 계층이 대비된다. 가렴주구 된다. 긴장감, 전환, 그 다음에 고발풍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봐봅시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 삼 번에 있는 시조 같은 거 배우지 않았나요? 이거 안 했어? 이거 안 했어? 전전 시간인가 내가 수업했는데 두꺼비 파리 물고.
아, 했어요.
윤선이 기억 안 나?
네?
이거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진 않는데.
이거 했었잖아. 봐봐. 두꺼비가 파리 물고 똥 위에 치달아 앉아 건너산을 바라보니 백송골이 떠 있어서 그 두꺼비가 탐관오리 송골매가 암행어사.
음.
어? 그래서 내리다 똥에서 자빠지고 허장성세 어 다칠 뻔했구나. 이거 다 연결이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은. 자, 넘겨보실게요. 와, 길다. 씨. 이때 어사또가 하직하고 간 연후에 각 아전들을 불러 분부하되. 암행어사 나간 거야 지금. 알겠지? 야야, 일났다. 자, 요런 것도 봐봐. 요런 것도 판소리적 문체지. 봐봐. 공관 불러, 돗자리 단속, 병관 불러, 역마 단속, 관청사 불러, 다하담 단속, 옥평 불러, 죄인 단속, 집사 불러, 형부 단속, 형관 불러, 정부 단속, 장사 불러, 문단속, 사헌부의 사사주지. 이것도 맞지? 그리고 요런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니 보통? 장면의 극대화라고 얘기하거든. 장면의 극대화가 지금부터 많이 나올 거야. 봐봐. 야, 일났다. 걔 암행어사다. 빨리 다 정리해가 아니라 누구 불러, 누구 단속, 누구 불러, 누구 단속, 누구 불러, 누구 단속 이렇게 계속 장면을 늘려주는 거야. 한참 일이 요란할제 사정 모르는 본관사또가 여보, 운봉은 어디 다녀오시오? 소피 보고 들어와오. 어, 시 싸고 왔어요. 해학적이지? 본관사또가 술주정이 나서 분부하되 춘향이를 급히 올려라. 자, 요걸 이제 봐봐. 요 안의 상황이고 이제 내가 이몽룡이야. 시 딱 쓰고 던지고 딱 나왔잖아. 그럼 뭐 해야 돼? 출동 준비해야 되잖아. 니네 사극 보면 암행어사 출도요. 그럼 이제 홍길동 모자에 그 빨래방망이 들고 하얀색 이런 옷 입은 애들이 막 수십 명이 막 달려들어가지고 막 다 때려부수고 막 하는 거 있잖아. 어? 이제 그 장면, 이 그 준비 장면이야. 이몽룡이 딱 나와서 잠복하고 있는 부하들한테 야, 준비.
준비, 준비, 준비. 뒤 와서 딱 옷 갈아입어. 암행어사 출도하면 얘네가 먼저 나가. 다 때려 부숴. 이몽룡은 맨 마지막에 부채 딱 들고 들어가는. 그 다음에 이제 상황 전개하면 끝이야. 이제 그 장면이야 이제. 알겠지? 이때 어사또 부하들과 내통한다. 서리를 보고 눈길을 보내니 서리 중방 거동 보소. 보소가 판소리 종문체라 그랬어. 역졸을 불러 단속할 때 이리 가며 수군 저리 가며 수근수근 서리 역종 거동 보소. 그럼 이제 여기 나온 게 이몽룡 부하들, 그 암행어사의 부하들의 외양을 묘사하는 건데 중요한 거 아니야? 외올 망건 공단 모자 새 패랭이 눌러쓰고. 니네 왜 봐봐, 홍길동 모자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된 이렇게 된 모자. 그래, 암행어사 부하들의 모습 대충 어떤 건지 기억나? 어? 그 모습 생각하면 돼. 석자간발 새 집신에 한삼고이 산뜻하게 차려입고 육모, 방망이, 사슴, 가죽끈을 손목에 걸어쥐고 여기서 번쩍 저기서 번쩍 남원업이 으불으불 약간 과장법도 있고요. 청파역졸 거동보소. 자, 볼까요? 암행어사 출도하는 장면은 위기감, 긴박감, 뭐 속도감 있는 전개. 달 같은 마패 햇빛까지 번쩍 들어 암행어사 출도요. 뭐 너무 쉽죠? 암행어사 출도요. 맞아? 그리고 이제 극적 반전이 일어나는 부분이네 여기가. 맞지? 암행어사 출도요. 외치는 소리, 강산이 무너지고 천지가 뒤집히는 듯. 이런 것도 다 관습적 표현이야. 초목금수인들, 초목, 풀나무, 금수, 짐승들 아니 떨야. 떨지 않겠느냐. 떤단 얘기야. 그럼 뭔 얘기야? 암행어사 출도 그게 매우 위험있고 지금 막 장난 아니란 얘기지. 남문에서 출도, 북문에서 출도, 동서문 출도 소리 청천 많은 하늘에 진동하고 모든 아전들 들라 외치는 소리 육방이 넋을 잃고 공영유 등채로 휘다닥 에이고 죽겠네. 얘네가 지금 다 봐봐. 얘네가 가운데 모여갖고 다 두드려 맞는 거야 이제. 에이고 죽겠다. 공방공방 공방이 자리를 들고 들어오더니 안 하겠던 공방하더니 저 불속에 어찌 들냐. 등채로 휘다닥 아이고 박 터졌네. 대가리 터졌대요. 맞지? 이런 거 해학적이지? 좌수 별감 넋을 잃고 이방 호방 혼을 싣고 나졸들이 분주하네. 모든 수령 도망갈 때 거동보소. 자, 여기도 이제 장면의 극대화인데 봐봐. 칠판 봐. 우선 아까 그 세파가 들어와서 다 때려부수고 다 두드려 맞고 있는데 그 생일잔치 온 손님들 있잖아. 걔는 도망가잖아. 도망가야 되잖아. 근데 그 도망갈 때, 자, 모든 수령 도망갈 때 거동보소 인계 잃고 과졸 이제 되게 당황을 해서 만약에 내가 핸드폰을 들고 도망가야 되는데 지우개를 들고 도망가고, 어? 내가 모자를 쓰고 도망가야 되는데 뭐 밥상을 쓰고 도망가고, 되게 비슷한 물건들을 쓰고 당황하며 도망가는 모습을 해학적으로 나타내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나열되는 그 소재들은 모양새가 비스무리하게 생긴 거야, 다들. 볼게요. 자, 모든 수령 도망갈 때 거동, 거동보소 인계 잃고 강정 들고, 이것도 사사조의 사음보죠? 맞아? 인계 봐봐. 인계가 뭐야?
관야에서 쓰던 인을 넣어두는 상자. 인은 도장이야. 알았지? 강정은, 강정은 뭐냐? 뭐 과자겠지 뭐. 병부 잃고 송편 들고 탕건 잃고 용수 쓰고 갓 잃고 소반 쓰고 매우 당황해서 도망가는 모습을 해학적으로 나타내는 거야. 비슷한 거 뒤집어 쓰고. 칼집 치고 오줌 누기 부서지는 것은 거문고요 깨지는 것은 북장구라. 본관사또가 똥을 싸고 변사또가 똥 쌌어 무서워서. 멍석 구멍 생쥐 눈 뜨듯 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도 별표죠. 아 추워라 문 들어온다 바람 받아라 물 마른다 목 들여라. 왜 별표인지 알지? 언어유희인데 이건 어떻게 이용한 언어유희야? 문장의 순서를 바꿨죠. 단어의 순서를? 너무 긴장해서 그런 거야. 관청색을 잃고 문짝을 이, 이고 내다르니 서리 역종 달려들어 후다닥. 아이고 나 죽네. 자, 오른쪽 한번 가볼까요? 장면의 극대화 별표. 자, 밑에 장면의 극대화 해설된 거 한번 읽어봐. 거의 다 했어 이제. 근데 나는 춘향이면 이몽룡이랑 헤어져. 야, 구해줄 거 빨리 와서 구해주지. 씨. 어? 진짜 죽는다고 생각하고 막 눈에 막 감옥에서 이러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더 웃긴 건 뭐 있어? 마지막까지 시험하지? 맞아? 자, 페이지 사백팔 페이지. 이때 어사또 분부하되, 아, 어사또가 누구야? 암행어사가 얘기하는 거야. 조용해. 이 고을은 예전에 우리 아버지가 다스리던 데야. 다른 데로 옮겨 자리 딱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고을은 대강 우리 아빠가 좌정하시던 고을이라 잡소리 금하고 객사로 옮겨라. 자리에 앉은 후에 별표. 본관사또는 본고파직하라. 본고파직은 잘린다는 얘기야. 알겠지? 잘린다는 얘기야. 자, 탐관오리에 대한 징벌. 분부하니 본관사또는 본고파직이요. 인과응보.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는 얘기죠. 사대문에 방을 붙이고 옥형리 불러들여 분부하되, 야, 네 고을 옥에 갇힌 죄수를 다 올려라. 호령하니 죄인을 다 올린다. 다 각각 죄를 물은 후에 죄가 없는 자 풀어줄제 저 계집은 무엇인고?
성리 여쭈오되 기생 월매딸인데 관청에 포악한 죄로 옥중에 있사옵니다. 관청에 포악한 죄는 이제 변사또에게 막 대든 죄지? 수청 거절하면서. 무슨 죄인고? 형리 아르되 본관 사또의 수청을 들라 했더니 수절이 정절이라. 수청은 아니 들고 사또에게 악을 쓰며 달려든 춘향이로소이다. 어사또 분부하되 너 같은 년이 수절한다고 관장에게 포악하였으니 살기를 바랄 소냐? 죽어 마땅하되 내 수청도 거절할까? 야, 빡치지 않냐? 춘향이 입장이면은? 나는 헤어져. 춘향이 기가 막혀. 내려오는 관장마다 모두 명관이로다. 반어법이죠? 왜? 봐봐. 야, 우선 봐봐. 암행어사는 높은 단 위에 앉아있고 어? 다 이거 가리고 있고 춘향이는 밑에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칼 있지, 칼. 죄인들 목에 하는 거. 그래서 고개도 못 들어서 얘를 쳐다도 못 봐. 그러니까 몰라 쟤를 지금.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야, 내 수청도 거절할까. 그러니까 춘향 입장에서 아, 오는 새끼마다 수청 들래. 오는 새끼마다. 그러니까 얘도 귀찮아 이제. 아, 그냥 죽여 죽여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내려오는 관장마다 모두 명관이라. 어사또 잘 들으시오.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층암절벽 높은 바위. 이거 춘향이의 지조와 절개입니다. 춘향이의 지조와 절개. 알았지? 바람분들 무너지며 바람 세모. 고난 시련이겠지. 야, 봐봐. 바위는 바람이 불어도 안 무너져. 청송녹죽 푸른 나무. 청송녹죽 푸른 나무. 춘향의 지조와 절개입니다. 눈 세모. 눈이 온들 변하니까 안 변한다는 얘기야. 결국 뭔 얘기야? 나는 지조와 절개를 지킨다는 얘기야. 알았어? 그런 분부 마옵시고 바삐 주교사하여 향단아 서방님 어디 계신가 보아라. 어젯밤 옥문간에 와 천만 당부했더니 어젯밤 봐봐 서방님한테 얘기했잖아. 자기 맴매 맞아서 장독으로면 어? 사꾼인 척 들어와서 이렇게 했잖아. 맞지? 하며 어사또 분부하되 얼굴을 들어 나를 보라 하고 춘향이 고개를 들어보니 거린으로 왔던 낭군 어사또가 되어 앉아있구나. 반울음에 반웃음에 얼씨구나 좋으시고 어사낭군 좋으시고. 여기도 시험에 많이 나와. 원래 남원읍내 가을, 남원읍내 추절 들어 떨어지게 되었더니, 그럼 여기서 남원읍내 가을 들어 떨어지게 됐다는 건 가을은 변사또의 횡포야. 알았지? 객사에 봄이 들어 이화춘풍. 이거 언어유희야. 여기도. 여기서 이화춘풍은 이몽룡 얘기하는 거야. 언어유희. 이화춘풍 날 살린다. 꿈이냐 생시냐 꿈을 깰까 염려로다. 한참 이리 즐길 적에 춘향이 엄이 들어와서 가없이 즐겨하는 말을 어찌다 말하겠느냐. 설하겠느냐. 설하랴. 편집자정문 표현이죠. 춘향의 높은 절개에 광채 있게 되었으니 어찌하니 좋을 손가. 매우 좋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오른쪽에 반어적 표현 명관이다. 그 다음에 층암절벽 높은 바위, 바람분들 무너지면 청송녹죽 푸른 나무 눈이 온들 변하리까. 이거 있고요. 그 다음에 가을 되어 떨어지게 이몽룡, 이몽룡 맞지? 이화춘풍 요거 봐두시고요. 됐어. 자, 학습활동 봐볼게요.
일 번은 내용이야, 맞지? 음, 크게 중요한 거 없습니다. 자, 이 번 춘향전의 주제 별표 쳐. 춘향이와 이몽룡의 변치 않는 사랑이 있고요. 춘향과 변사또의 관계를 중심으로 신분구속에서 벗어난 해방, 탐관오리에 대한 횡포, 저항. 알았지? 자, 페이지 사백십 페이지 주제 별표. 자, 서방인지 남방인지, 서방인지 남방인지 이거 뭐야? 언어유희, 언어유희 나타내고 싶은 거지? 맞아? 맞아요. 오른쪽에 삼 번. 그 다음에 장면의 극대화 있고요. 맨 마지막에 또 언어유희 있네요. 맞아? 모든 수령 도망갈 때 거동도수 판소리 문체고 이게 장면의 극대화. 그 다음에 야, 눈 들어온다, 바람 닫아라, 물 마른다, 목들이 이거 언어유희지? 다 뭐야? 해학성. 해학성이 뭐라고? 골개미. 그거 얘기하는 거야. 자, 볼 거. 최만식의 태평천하 이거 했니?
안 했어요.
이거 안 했어 학교에서?
안 했어요. 네.
자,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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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줄, 어, 어, 다리 줄한다. 아, 잠깐 쉬었다가 자리는 자습실로 옮겨, 알았지? 그래서 왜, 왜?
제가 못해요. 저도 영어. 수학.